저 정도 사이즈 구름들이 되게 낮은 고도, 지금 이거는 고도가 한 1km 정도는 돼 보이잖아요. 근데 어제는 되게 낮아, 막 한 500m 밖에 안 되겠더라고. 한 진짜 고도가 뭐 한 요 정도나 되는 그런 낮은 고도로 엄청나게, 그러니까 고도가 낮으니까 속도가 엄청나게 빠르겠죠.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쪽으로 계속 밀려오더라고요. 남동쪽, 동남쪽이라고 해야지, 거의 동쪽인데 살짝 남쪽으로, 일산 쪽에서는. 그러니까 그 이제 북서쪽이면 어디예요? 저기 뭐 DMZ쯤 될 거 아니에요. 그 파주 지나서 뭐 문산 그쪽 해서 임진강 뭐 이쪽. 그러니까 그쪽 DMZ 어딘가에서 이제 제 생각인데 캠 대포로 막 계속 막 큰 구름을 만들어서 계속 보내는 것 같아, 앞으로. 그러고 나서 이제 제가 그 백마 이제 시간이 이제 다 돼서 일을 끝내고 백마역에 한 6시가 좀 안 돼서 백마역에 가서 그 앞에 담배 하나 피면서 역 앞에 딱 서 있는데 역 앞에 광장에는 구름이 하나도 없어. 그 광장의 그 왼쪽, 그러니까 서쪽에도 구름이 하나도 없어. 그런데 제가 일했던 그 세원고등학교 쪽 위에 거기서 한 뭐 한 3, 4km, 3, 4km 쪽 그 백마역에서 아마 제 생각에는 동쪽으로 한 3, 4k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세원고등학교가. 그 세원고등학교 위 상공에만 그런 구름들이 계속 떠서 남동쪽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서울 쪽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 아마 그 DMZ 어디 그 사람 안 다니는 데에서 그 캠 대포로 군바리 애들이 계속 이제 그런 사이즈, 저 정도 사이즈의 구름들을 만들어서 계속 앞으로 서울 쪽으로 밀어 넣는 게 아닌가 하는 이제 의구심을 품고 빨리 집에 와서 서남에 와서 한번 봐봐야 되겠다 하고 이제 어제 한 서남에 오니까 7시 한 반쯤 됐나? 가만히 보니까 구름이 여기는 동쪽에서 이쪽에서 아이고, 이쪽에서 서쪽으로 가더라고요. 이쪽으로. 근데 완전 정서쪽은 아니고 이렇게 이쪽으로, 남쪽에 좀 가까운 서쪽으로, 동쪽에서 그 똑같은 사이즈의 구름이 낮은 고도로. 근데 여기는 또 속도가 엄청 느려. 거의 제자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살짝 움직이더라고. 일산에서는 엄청 빠른 속도로 움직였는데. 그러니까 뭐예요? 여기서는 이쪽 어디서 만드는 거야. 캠 대포로. 똑같은 사이즈 그런 구름을. 그래서 그쪽에서 이제 하프로 이제 서울 쪽으로 밀어 넣는 거고. 그리고 일산에서는 북서쪽에서 캠 대포로 만들어서 또 서울 쪽으로 반대지. 서울 쪽으로 또 밀어 넣는 거고. 그러니까 사방에서 다 서울 쪽으로 밀어 넣는 거예요, 하프로. 안 그러면은 이 손바닥만한 한국 땅에서 그 사방에, 서울을 기준으로 사방에서 부는 바람의 방향이 다 서울 쪽으로 집결된다는 건 말이 안 되지. 그리고 어제 특이한 거 하나는 저 위에 구름, 어제 구름이 이제 고도가 되게 낮았어요. 한 뭐 500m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그 정도 고도에서 거의 미동을 안 해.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고도에서는 바람이 안 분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이 바닥, 제가 이제 촬영을 하고 있을 때 이 바닥에서는 바람이 엄청 부는 거야. 근데 어느 쪽에서 부냐면 서쪽에서 불어요, 바람이. 이쪽에서 불더라고. 지금도 이쪽에서 불고 있는데, 서쪽, 그러니까 서쪽에서 부니까 서풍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도 서풍이 불고 있는데, 근데 어제 구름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가더라고. 아주 미세하게. 그러니까 500m 고도랑 이 바닥에 부는 바람이 방향이 완전 다른 거야. 그러니까 이 위에는 대기의 파동을 일으키는 거야, 하프로. 대기의 파동을 일으켜서 이 바람과 반대 방향으로 보내버리는 거야. 캠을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그래서 그런 기술이 있어요. 하프라는 기술이. 그건 이제 대기 중에 파동을 일으키는 건데, 와, 근데 오늘은 진짜 구름 사이즈가 어제에 비하면, 어제는 딱 요 사이즈였는데, 딱 요 정도 사이즈였는데 어제는. 근데 오늘은 봐봐요, 이거. 와, 구름이 이게 다 한 덩어리처럼 보이잖아요, 이게. 와우. 구름 사이즈가 어마무시해. 구름도 이게 지금 몇 개가 겹친 거다. 얘 봐봐요. 얘는 또 다른 구름이야. 별개의 구름. 얘는 별개의 구름. 얘도 얘 좀 어두워서 안 보이네.
예, 이런 애들은 별개의 구름이고, 그거를 또 둘러싸고 있는 거대한 구름이 또 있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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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얘는 좀 층이 얇네. 저 고도가 다르잖아요. 여기 하얀 애는 또 다른 구름이야. 얘는 고도가 좀 높고, 이 회색 구름은 고도가 낮고 층이 얇고, 층이 얇아 보이죠? 중간중간에 하늘색도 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지금 이게 저런 이제 조그만 구름이, 요런 구름이, 요런 구름이 이 큰 구름하고 엉킨 거지. 지금 이게. 아무튼 오늘은 구름의 사이즈가 어마무시하네요. 어마무시해. 자, 일단 여기까지.